오늘도 주식총각을 찾아주신 여러분 대단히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삼성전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삼성전자 오늘 장 시작과 동시에 하락을 보이면서 단기 조정 구간에 접어들었는데요. 이건 급등 후에 보여지는 단순한 숨고르기 조정일 뿐이지 우리 주주님들께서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그냥 자연스러운 차트의 흐름 정도다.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더군다나 보시는 것과 같이 미중 무역 긴장 완화로 우리의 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3800%포인트를 돌파했다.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이 나와도 이러한 흐름이 보여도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아직 뉴욕 증시는 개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밤 10시 반 이후 미국 증시 개장 이후에 특별한 변화가 없다면 내일부터는 다시 한번 상승 추세에 돌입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의 삼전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같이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도 잡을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요. 그리고 우리의 삼전이나 SK하이닉스 분명히 조정을 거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미리미리 현금을 마련해 놓으시고 이 조정 때는 다시 한번 저점 매수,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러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그 기회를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기회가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말만 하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이 기회를 잡으실 수 있게끔 저 주식총각이 100% 무료로, 100% 무료로 함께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면에 문자 캡처 보시는 것과 같이 주식총각의 종목 추천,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종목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 나가고 있었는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언제든 연락 주셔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라든지 유료 시황 서비스 이런 것들은 일체 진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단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면 지금 보시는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버튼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린다는 점, 그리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답변해 드릴 겁니다. 아시다시피 우리의 2차전지 섹터 지난주부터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기 시작했죠. 그래서 저 주식총각 당연히 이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에 문자 캡처의 종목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L&F, LG엔솔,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추천 나간 게 확인이 되실 거고, 이 100% 무료 종목 추천과 같은 경우 정규장 시작 전 장전 동시호가에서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하실 수 있게끔 오전 8시 30분 이전에 답변해 드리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소통방을 요청해 주셔서 소통방 운영까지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 현재 오픈톡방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종목 추천과 함께 초대 링크 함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현재 2200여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여기서도 당연히 문자 종목 추천과 동시에 종목 추천 이어서 보내드리고 있고, 소통방의 가장 중요한 점, 유튜브 영상에는 제가 업로드해드릴 수 없는 내용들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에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되는 모든 정보들을 업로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효율적으로 소통방 운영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채팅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면서 서로 간의 정보 공유라든지 간단한 Q&A까지 함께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재미있게 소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과 같은 타이밍 그냥 날리기는 싫으시고 주식총각과 함께 하시면서 단타 수익까지 한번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소통방 참여로 다양한 정보와 상황들 파악하면서 이 시장을 한번 꿰뚫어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의 개인번호 010-6508-3753번으로 주식총각에서 총각이라고 이렇게 총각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제 문자 받고 한번 움직여 보시면 여러분들 아마도 후회하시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우리의 삼전으로 돌아와서 삼전이 현재 SK하이닉스를 제치고 다시 한번 반도체 분야 1위를 탈환할 수 있었던 내용, 바로 이 HBM 때문이겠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드디어 이 HBM 양산용을 처음으로 공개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우리의 삼전이 확실한 힘을 받을 수 있는 이유, 지난 주말에 이재용, 전희성 등 기업 총수들이 도널드 트럼프와 골프 회동을 갖게 되면서 미국과의 관계를 더욱더 돈독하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7시간 동안 라운딩이 지속됐다라고 하며 여기서는 관세와 각 기업들에 관한 투자, 이러한 논의들이 진행됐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의 삼성전자 곧 10만 전자를 뚫고 20만 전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발판들이 마련돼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렇다면 우리의 삼성전자 앞으로의 전망 어떻게 예측해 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 우리의 삼전이 다시 한번 흘러내리게 된다면 우리는 어떤 대응 방법 가지고 가야 될까요? 그리고 다가올 불장에 여러분들께서 미처 캐치하지 못했던 저평가된 종목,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는 정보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구독자분들과 제가 원하는 이 불장, 코스피가 4000%포인트를 앞두고 있는 지금 코스피 5000 특위를 출범시킨 이번 정부가 진짜로 일을 저지르려나 봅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욱더 확실한 요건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요건 바로 유동성의 회복입니다. 시장에 더 많은 돈이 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 유동성 회복의 가장 확실한 이벤트 바로 금리 인하라는 것이고, 지난 9월 18일 드디어 금리 인하가 스타트를 끊어주게 되었어요. 그리고 10월 30일 또 한 번의 금리 발표를 앞두고 있는 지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기준금리를 또 한 번 인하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지금보다도 더 시장에 많은 돈이 돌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럼 이 금리 인하가 시장의 방향성과 무슨 상관이야 하실 수도 있을 텐데 제가 확실한 데이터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와드려 볼게요. 2020년도 연말부터 21년도 초까지 보시는 것과 같이 금리는 0%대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때 바로 20년도 연말과 21년도 초, 이때 우리 삼성전자 차트를 한번 딱 보시면 이렇게 치솟는 모습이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최근에 뚫렸던 3전의 최고가 바로 이때 당시에 나와줬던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또 한 번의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번 금리 인하는 내년 11월 미국의 중간선거가 있을 11월 3일 때까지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회에 여러분들께서는 시장 큰 물줄기 꼭 올라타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분기별로 예상 추천 종목들을 추리고 있는데 벌써 내년 상반기 종목들까지 데이터 분석과 차트 분석을 통해서 끝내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들 각각의 타이밍에 맞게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예정인데요. 물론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나 유료 시황 서비스 전혀 없이 100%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먼저 이번에 추천해드릴 종목과 같은 경우 올해 남은 기간 최고의 주도주가 될 종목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려보자면 저는 300에서 약 500%까지의 상승을 예상하고 있어요. 자, 지금 시장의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AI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그 수혜를 받고 있는 섹터들이 속속들이 터져나오고 있죠. 그냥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AI 전기가 많이 필요할 거야. 그럼 바로 원전이 필요하겠지. 원전? 여기서 만들어낸 전기, 이 전기는 안전한 에너지 수급을 필요로 할 거야. 그렇다면 2차 전지, 이러한 흐름과 방향이 있다라는 건데 지금 가장 핫한 섹터, 바로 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엄청난 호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는 전혀 알려지지 않은 종목이 있다는 겁니다. 저 주식총각이 이미 데이터 수집과 차트 분석까지 맞춰놓은 상황이고요. 그 결과 세력들은 작업이 끝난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300%에서 500%까지의 상승을 예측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건 완전히 한 방에 역전할 수 있는, 혹여나 구독자분들께서 손실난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종목 하나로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번 연말이 지나고 내년 초에는 또 이 종목과 맞물리는 또 다른 초대형 종목 추천해 드리게끔 제가 지속적으로 준비를 이어나가고 있다는 점, 항상 여러분들은 불장이 와도 내 손에 쥐어지는 수익이 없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건 단순하게 여러분들의 시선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선 세력들의 시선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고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걸 이 주식총각이 여러분들과 함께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 나가고 있을 거예요. 010-6508-3753번, 010-6508-3753으로 저 주식총각의 이름 줄여서 주총이라고만 보내주세요. 100% 무료로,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이 대박 종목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더 큰 주식 유튜버로 성장할 수 있게끔 지금 보고 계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는 점, 제가 이 구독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이벤트들 더욱더 다양하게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만 바라면서 100% 무료로 함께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 종목 추천부터 소통방 입장까지 100% 무료로 받아보시고 저 주식총각과 이 어려운 시장 전략적인 투자로 살아남으시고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의 삼성전자 이야기 나눠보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른 소식 준비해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